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어, 홍준표 대구시장이 대, 대구의 그 이슬람 어, 모스크 사원을 짓는 일에 대해서 어, 이렇게 과격한 또 말을 함으로 해서 이제는 이게 기독교 전체에 에, 또 그리고 한국 전체에 에, 그리고 그 대구 전체에 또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이제 이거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어지는 어, 이런 이제 그 상황 속으로 지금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발언이 무엇이 문제인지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슬람 포비아, 예, 이게 뭐 혐오, 어, 그리고 이 공포를 조장하는 사이비 기독교, 어, 특정 사이비라고 그랬습니다. 대구시에 추방해야 된다. 이제 이게 내용인데요. 자, 이게 이것으로 인해서 어, 기독교 어, 이 목사로서 아주 분노가 일어나는 그런 이제 일들이 지금 어, 되어지고 있습니다. 아주 일파만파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여기에 그 말에 이제 이 중앙일보에서는요, 이것을 제목으로 홍준표 전광훈 겨냥, 예, 내용이 그렇습니다. 특정하는 것이 예, 어, 이 전광훈 겨냥 이슬람 포비아 만드는 사이비, 이 이제 예, 이슬람을 무슨 공포를 조장시킨다 이제 하는 사이, 사이비 기독교를 추방해야 된다, 이렇게까지 쏘아붙였습니다. 어, 이것이 분노를 일으키고 이게 막말, 막말을 이렇게 해서 과연 이 말이 옳은 것인지, 이 말이 자신에게 유익이 될 것인지 한번 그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발언한 것에 대해서 어, 십 일 날 자기 페이스북에 에, 우리나라의 주택가도 성당도 있고 교회도 있고 사찰도 있다. 아, 이러면서 무슨 에, 이제 그 공정한 것처럼 굳이 이슬람만 안 된다는 것은 종교의 자유 침해일 뿐만 아니라 기독교 정신에도 반한, 반하는 사이비 기독교인들이라고 할 짓, 어, 들이나 할 짓이다. 강조를 사이비로 많이 했네요. 이어 이슬람 사원 건립을 반대하는 북구 일부 주민들을 선동하는 사람들은 서울에서 내려온, 이 선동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우리가 돼지를 뭐, 어, 먹으라 어떻게 한 적이 없어요. 어, 선동하는 사람들은 서울에서 내려온 특정 사이비 기독교 세력들을 보고 세력들로 보고받았다 주장하면서 세계 속의 대구, 글로벌 대구를 만들기 위해서 아주 뭐 대구 편을, 어, 대구의 글로벌 이렇게, 에, 그런 그 이제, 에, 말을 하면서 에, 십억 이슬람을 배척하고는 만들 수, 어, 배척하고는, 어, 글로벌 대구를 만들 수가 없다. 아, 이걸 이제, 에, 주제를 삼았네요. 홍 시장도 하나님도 잘못하면 나한테 맞는다는 사이비 목사가 활개치는 세상이라며 터무니없이 이슬람 포비아를 만드는 특정 사이비, 어, 기독교 세력을, 예, 어, 대구에서 추방해야 된다고 강조했다. 이 발언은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를 겨냥한 것으로 보인다. 어, 이 전 목사가 이끄는 자유통일당 당원이라고 밝힌 일부는, 일부는 전날, 예, 어제죠. 대구시 동인청사 앞에 이슬람 사원 건립을 반대하며 홍 시장을 규탄하는 집회를 열었다. 자, 이렇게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 이야기들인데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요. 자, 이게 어, 과연 어, 이것이 왜 기독교에서 또 뭐 그 대연동 주민들이, 예, 주민들은 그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그들은 반드시 이게 에, 종교가 그 골목 하나를 사이에 두고 사방에 에, 주택가인데 이렇게 하면은 이게 문제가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기독교도 에, 종소리가 뭘 어, 그렇다 새벽 이렇게 해서 옛날에 종을 다 치고 했지만은 에, 그런데 다 이제 내리고 요즘은 무슨 아파트 단지나 주택 단지 안에 절대 교회도 짓지도 못합니다. 예? 지금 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예, 우리 여기 검단 지역만 해도요. 예, 전체 다 백화점처럼 다 한꺼번에 다 교회들이 모여 있어요. 모아놨습니다. 못 들어오게끔. 자, 이런 세상인데 왜 편을 들고 무엇 때문에 홍 시장은 이렇게 망언을 하면서 이슬람의 편을 들고 있습니까? 이슬람 종교인, 그 사람이 뭐 이슬람 종파입니까? 왜 이 편을 드는지, 예, 전국의 문제, 한국의 문, 한국 교회의 문제, 대구의 문제를 왜 이렇게 하는지. 자, 이것은 어, 기사를 자세히 읽어보면은요, 이 홍 시장은 어, 이 이제 에, 그 비행장을 지으면서 많은 돈이 뭐 수십조 들어가니까 이제 그거를 그 끌어 에, 이제 오일 달러, 중동에 이 오일 달러를 이제 거기를 가져오겠다 이런 말을 했어요. 예, 유치를 시키겠다. 뭐 이제 그런 말을 했는데 이것은요, 할랄 푸드 문제뿐만 아니라 그 얼마 전에는 박근혜 대통령 때 익산의 할랄 푸드 문제 심각했습니다. 석유급법 돈을 빌려오는 중동에 돈을 갖고 오는 것도요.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십 년 만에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복선, 복안이 이슬람화를 민족을 만, 이 민족을 만들겠다고 하는 계획이 들어있기 위해서 그래서 이게 어, 그 파기를 시킨 겁니다. 이분은 이 심각한 문제를 아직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심각하게 어, 이게 일부 기독교인들만 아닙니다. 이게 백칠십 개의 단체들이 칠십여 개의 단체들이 내려가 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심각하게 문제를 어, 이렇게 지금 어, 어, 하고 기독교에서 건축 규탄 집회를 에, 국민의 역차별이라고 해가지고 자, 이렇게 에, 이 내용을 간단히 보면은요, 어, 학창 시절에 이슬람의 그 모토를 이거 한, 이 하나로 말하면 한 손에는 뭘 들고 다른 손에는 코란을 들고 이슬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가차없이 어떻게 한다는 거 배웠잖아요. 예, 그런 이야기를 이게 변한 게 아닙니다. 어, 그리고 어, 이게 혐오지, 어, 우리의 그 생명을 어, 지키고자 몸부림치고 있다. 이슬람 국가에서는 얼마 전만 해도요, 자주 나옵니다. 그 한 무슬림 자식을, 자기 자식을 묶고 불을 질러서 이렇게 극단적인 일을 했습니다. 이를 명예살인이라고 해가지고 무죄 판결까지 받았습니다. 이게요, 법에 이런 것들이 있다고요. 이슬람 세력이 확정되면 이, 이러한 모임도 못하고 모든 종교에가 관련이 되는 겁니다. 대형동 어, 말 문제만 아니라 나라 전체가 문제가 되고 전국 도시 이슬람 사원이 이제 지어지는 시발점, 이 출발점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무, 무슬림들이 모여서 국민들이 들어가지 못하는 치외법권 자리가 되고, 이게 심각한 문제를 전 세계에도 보면은 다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반대를 하는데 기독교인 그리고 전광훈 목사만 이렇게 코너에 몰라고 그러는데 이건 아주 단견적이고 무식한 소리죠. 자, 그래서 자, 여기에 대해서 어, 몇 가지만 짚어드리도록 하겠는데, 이슬람 포비아를 만든다가 아니라 우리가 이슬람을 혐오하거나 뭘 하는 것 전에 어, 이것을 에, 이 뭐 한국 기독교회가 아주 배타적이고 독선적인 것처럼 이렇게 몰고 지금 가는 거지요. 그런 것이 아니죠. 오히려 그쪽이 더 그렇다는 겁니다. 세계적으로 지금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것이죠. 자, 기독교는 우리가 어, 한국 교회의 에, 고아 그리고 어, 또 이 민주화 어, 그리고 어, 또 학교 어, 짓는 문제, 이 모든 것들, 에, 학교, 병원, 이 모든 것들이 기독교에서부터 출발한 것입니다. 이 근대화 모든 것에 기독교를 빼고 나서는 우리나라의 이 모든 어, 이 지금 이, 이렇게 잘 사는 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우리 부장종도 어느 정도 뭐 이 비난도 있지만은 특정 사이비 종교 어쩌고 하는데 이 당신이 뭔데 뭐 어, 특정 종교가 사이비니 아니니 종교학자도 아니고, 예? 무슨 사이비로 언제 사이비로 되었습니까? 예. 또 이단으로 규정된 것도 아니고 이 엄연히 하나의 그, 어, 이 교단 안에 어, 인정받고 있는, 어, 그런데 이렇게 지금 이걸 어, 이런 식으로 또 어, 어, 사이비 기독교라고 그러면은요, 이슬람 어, 어, 표보다도 훨씬 더 많은데 몇 사람이 이슬람 표 얻으려고 그럽니까? 사이비, 이 홍준표는요, 사이비 신자입니다. 사이비 이 또 철새 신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제가 찾아보니까요. 이렇게 그 중동 오일 달러에 현혹돼 가지고 한국 교회와 어, 이런 것들을 배제를 하고 말이죠. 국회의원 선거 때 마다 교회에 찾아다니면서 지금까지 그분이 과거에 보문동입니까? 성북구 그쪽에 국회의원 몇 번 나오면서 하면서 거기에 교회 집사로 올려놔놓고 말이죠. 표 다 받을 때 받고 어, 십 년 동안 서울에서 그렇게 해서 출발을 한 사람입니다. 부활절 때에 교회를 찾아가 가지고 철새 먹이를 찾아다녔습니다. 그 국회의원 선거 때마다 그랬습니다. 대통령 때도 전광훈 목사 찾아가가지고 얼마나 프랭카드를 붙여놓고 그렇게 해서 저 부탁을 해가지고 어 그렇게 했습니까? 예, 그 사진이 다 있더라고요. 자, 이 추방을 해야 된다고요? 상인들의 눈물들은 생각하지 않습니까? 기독교인들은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어, 이, 어, 얼마의 돈 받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대구가 앞으로 이런 그 어, 이제 시발점이 되어진다면은 그 모든 그 어, 책임을 어떻게 나중에 감당할 것입니까? 당장 눈앞에 돈 몇 푼 때문에, 예, 자기의 인기, 자기의 실적 쌓기 위해서, 예, 구일일 테러 삼천 명이 죽었습니다. 그게 이슬람 종교 아니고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천국에 이제 하늘나라에 가가지고 아름다운 처녀들, 예, 열 명과 함께 살면서 그런 대우를 받을 거다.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그렇게 에, 에, 쌍둥이 빌딩 에, 이 구일일 테러를 한 사람들입니다. 그 종교 안에 그런 게 들어있다고요. 아프가니, 아프가니스탄에서 수많은 총살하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목사의 목을 이렇게 했던 거, 그, 그때 당시에 에, 이 배, 에, 배 목사가 그렇게 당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교회 선교사가요. 예. 자, 그리고 이 주민들이 왜 그 불신 기독교인 아닌데도 왜 주민들이 반대를 하는지, 그 집값이 떨어지고 문화가 이상해지고 자녀들의 문제가 생기고, 자, 이런 그 공포, 그리고 뭐 이 여성 문제 뭐 많습니다. 하여간 이 글로벌 대구 이런 그 미명하에 말이죠. 글로벌 대구 대구 하는데요. 이거는 글로벌 대구가 아니라 큰 문제가 앞으로 생길 겁니다. 어, 교회도 주민들의 그 주민 안에 건축하는 것을 이 자제하고 허가도 해주지 않는데 왜 이런 것을 허가를 해주려고 합니까? 왜 이거를 어, 편을 들고 옹호를 하는 겁니까? 이것은요, 단견이고 아주 무식한 어, 처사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슬람 종교가 세계적으로 많은 문제를 알고, 아, 이, 저, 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것은 유럽과 프랑스, 영국 이런 거 말씀을 앞전에 드렸는데요. 이런 모든 문제들을 앞으로 어, 홍준표 씨가 다 나중에 가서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예. 어, 이런 그 단견 때문에 자신의 그 어떤 업적 하나 남기보겠다고 어, 그러는 건데요. 어, 그게 나와 있잖아요. 전광훈 목사를 겨냥해서 이렇게 지금 어, 코너에 몰고 어, 어, 이렇게 망언을 하는데 윤석열을 폄훼하지 않았습니까? 전광훈 목사가 같은 우파 아닙니까? 국힘당을 이백 명을 돕고자 지금 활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윤석열을 여러 번 폄훼했습니다. 그리고 김기현 대표와 김 최고위원을 짓밟고 말이죠. 이렇게 어, 대통령을 그 만드는데도 에, 얼마나 어, 많은 어, 이 형력한 공을 전광훈 목사가 세우고 오 년 동안 예, 지금 어, 천억 가까이 돈을 쓰면서 어, 우리 어, 기독교 헌금들로 이렇게 해서 했는데 당신은 지금 얼마나 어, 어, 했다는 것입니까? 얼마나 공을 세웠다는 것입니까? 이 정권 바꾸는데 얼마나 했습니까? 돈 얼마나 쓰고 자신이 뭐, 예? 예, 국가, 국회에서 주는 뭐 나라에서 주는 특활비 다 받아가 챙기고 어, 그런 것은 어, 혐오가 아닙니까? 예, 얼마나 협조했느냐고요. 세력이 에, 전광훈 목사의 세력, 광화문의 세력이 작은 것 같지만은 예, 이렇게 그, 어, 이 대구시장은 하나의 지역구 어, 밖에 되지 않습니다. 전 목사는 전국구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대통령을 만드는 데에 큰 역할을 하고 앞으로 이백 명을 국회에 만들자고 이렇게 외치고 지금 다니고 좋으나 싫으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해야지 왜 코너에 몰고 짓밟습니까? 당신이 지금 뭐 전광훈 목사 발바닥이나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까? 영향을 미칩니까? 예, 대구에서나 조용히 하세요. 전국적으로 문제를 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 있, 있는 사람 아닙니까? 예, 이것이 어, 전 목사 문제만이 아니고 대구에만 문제가 아니고 기독교 전체의 문제입니다. 나라 전체의 문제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당신이 이, 이 홍 시장이 퀴어 축제에 에, 그래서 이렇게 대구에 뭐 교육 문제 있고 시장에 에, 이 시장에 에, 문제가 있어서 안 된다고 이렇게 반대한다고 찬성하다가 반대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똑같은 원리입니다. 왜 이것을 지금 옹호를 합니까? 예, 돈 몇 푼 때문에요. 그 사람들 뭐, 어, 평화를 위해서 어, 어, 이렇게 종교 연합을 위해서요. 그런 말 그 아주 사탕 발린 말 하면 안 됩니다. 자, 이까지 에, 짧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